안녕하세요. 가쌤입니다. 오늘은 십삼 강의 삼 어, 문장 제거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문장 제거는 첫 번째 문장을 잘 해석해서 top, 그러니까 의견과 저, 핵심어와 의견이 뭔지를 확인한 다음에 글의 전개가 어, 핵심어하고 의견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만약에 벗어나는 문장이 있다면 예, 그것이 글의 흐름과 관계없는 것입니다. 첫 번째 문장 동사 가겠습니다. 자, working 동사죠. 예, did 동사니까 중간에 as가 왔고, 자, be 동사니까 예, when이 왔죠. 그렇죠? 그 다음에 어, appreciate 동사니까 that이 오고요. enjoy 동사니까 and가 왔습니다. 자, 화가가 어, 고객을 위해서 예, 일을 할 때, 어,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음, 아, 메리치, 어떤 가문입니다. 메리치를 위한, 그 이 가문을 위한, 위해서 했는 것처럼 어, 감정적인 어떤 의사소통이 있었을 것이다. 뭐로부터 기인된, 그러니까 뭐죠? 작가의 의도로부터 기인하는, 뭐죠? 어떤 것을 생산하기 위해서. 자, 고객이 감상하고 즐길 수 있는 어떤 것을 생산하기 위해서 예술가의 어떤 의도로부터 기인된 어떤 감정적인 어떤 의사소통이 있을 수 있다. 자, 그러면 뭡니까? 예술가의 의도로부터 기인하는, 예술가의 의도로부터 원인이 되는 그러한 감정적인 의사소통. 그렇죠? 여기 핵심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게 뭡니까? 그 다음에 뭐죠? 고객이 뭡니까? appreciate, 감상하고 즐길 수 있는 어떤 것. 예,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크게 emotional communication 이 부분에서 크게 안 벗어나면 된다는 거죠. 어, isolate 동사고 sold 동사 and입니다. 그 다음에 cared가 동사니까 who가 관계대명사, 아, 관계대명사로 왔고요. 자, produce니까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가 왔습니다. 자, 심지어 빈센트 반 고흐죠. 자, 이 사람은 독립되어 있고 고립되었고, 그리고 뭐죠? 그의 인생에서 거의 그림을 팔지 못한 요 고흐죠. 이 사람은 예, 항상 관심을 가졌습니다. 반응에 대해서. 그의 동생의 반응이죠. 그 그림에 대한 그가 예, 만들었던. 자, 요, 요 화가, 그러니까 화가가 나와가지고 여기 뭡니까? 그 이 이야기, 그러니까 감정적인 어떤, 어떤 의사소통에 대해서 그의 동생의 반응에 대해서 어떤 주의를 기울였다. 이 정도로 보니까 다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take 동사.
was 동사니까 when이, when이 왔습니다. 자, 몇몇 아티스트들은 종종 예, 노력했다는 겁니다. 자, concerning, 어, 여기 전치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concerning부터 괄호를 치시면 됩니다. 자, 뭐의 framing 구조라든지 어떤 presentation에 관한 것의 노력을 종종 했다는 거죠. 그들 작품에 뭐죠? 그들 예술의 시청자의 이익을 위해 가지고 그들 작품의 어떤 framing, 어떤 구조라든지 어떤 presentation에 관한 한 어떤 노력을 종종 했습니다. 예를 들면 그 마크 로스코가 아주 까, 뭐 특별하게 했던 뭐죠? 그의 그림에서의 어떤 명암에 관한. 자, 세 번째 가겠습니다. 자, is 동사고요. 이제 view 동사니까 who가 왔습니다. 자, 그래서 그 그림은 사회적인 과정이었다는 거죠. 어, 의사소통을 포함한, 예, 여기는 커뮤니케이션 나왔네요. 그렇죠? 그 뭐죠? 감정적인 판단의 의사소통. 예술가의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이라는 것은 누구냐면요. 그것을 감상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것도 이상이 없습니다. 자, 네 번째 보시면 is 동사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attracted 동사니까 because가 왔고요. 자, find 동사니까 이 find의 목적어가 이게 왔죠. 그 다음 call 동사니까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가 왔습니다. 자, 물건과 색깔에 대해서 있다. 중요한 사회적인 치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종종 이끌린다는 거죠. 그 물건, 그러한 물건들에. 그 물건들이라는 것은 뭡니까? 자, 그들이 그 물건이 비싸게 알게 되는 물건이죠. 뭘 통해서요? 심리학적으로 단지 노출의 효과라고 불리는 것. 그래서 이 부분에 예, 답이 사 번이고요. 다섯 번째는 갈게요. expect 동사면서 want 동사니까 that이 왔고요. hope 동사니까 but이 왔습니다. 자, 화가들은 어, 시청자로 하여금 그들의 작품을 감상할 거라고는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정확하게 같은 어, 그 지각과 그다음 감정과 함께. 이러한 지각과 감정은 뭡니까? 그들의 그들의 창조물에서 가서. 그러나 자, 그들은 희망합니다. 화가들은 희망하겠죠. 예, 만드는 것을 약간의 뭐죠? 어떤 근사치. 이러한 이러한 것이 뭐냐면 지각과 감정이겠죠. 자, 그래서 답은 뭡니까? 사 번입니다.